저녁에 핀다고 하여 달맞이꽃, 달맞이꽃이 이렇게 한 폭이 나는데, 와, 그냥 뒀더니 정말 무성하게 많이 자랐죠. 달맞이, 달을 보고 피는 꽃. 달맞이는 어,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꽃을 꽃차로 만들기도 하고, 또한 어린 잎, 요 봄에 연한 잎을 나물로 먹고, 이 전초를 채취하여 말려서 약용으로 사용하고, 뿌리, 또 이런 봄에 뿌리, 뿌리를 채취하여 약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. 또 요 종자, 종자가 익으면 종자를 채취하여 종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지요. 또한 전초를 술을 담가 숙성하여 약술로 마실 수 있고요. 요거는 감기 예방, 건고를 강하게 하고 풍사를 없애주고 섭사를 없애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. 달맞이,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, 감마리놀레산이 아주 풍부한 것으로 리놀산, 리놀렌산, 아리키돈산 등 필수 지방산이 아주 풍부한 것으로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데 최고, 최고라고 하지요. 혈액순환을 좋게 하니까 고혈압, 당뇨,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. 감마리놀레산은 오메가 육 지방산의 일종으로 반드시 식품으로만 섭취할 수 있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혈압 강화, 항염증, 항암, 체중 감소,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. 달맞이꽃은 냇가 옆에 많이 있는 것이죠. 이것을 채취하여 기름을 짤 수 있고, 이제 요 씨방이 지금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. 요 씨방이 생기면 여기가 점점 굵어져서 여기 안에 와, 정말 동글동글한 씨가 너무 작아요. 너무 작아서 정말 바람에도 날려갈 것처럼 작지만서도 요걸 채취하여 기름을 짤 수 있는 것이랍니다. 요는 특별한 기름을 짜는, 일반 기름집에서는 기름을 제대로 착유하지도 못하더라고요. 근데 요게 아, 생각보다 시기를 항상 놓쳐서 제대로 어, 채취를 못하게 되는 것이 또한 이 달맞이 종자, 종자더라고요. 달맞이 종자 요, 요것을 다 익지 않았을 때 요것을 채취하여 말려서 요걸 차로 달여 마시기도 한다고 하는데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해봤고요.
어, 요 달맞이, 달맞이입니다. 어, 정말 우리 주변에 흔하지만서도 시간을 내기가 힘들어서 준비 못하는 것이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들이 많지요. 그렇지만서도 쉽게 할 수는 없고 정말 너무너무 가늘어서 다 날려가고 없어요. 해보니까. 근데 이제 그 후 방법으로 이렇게 이건 일, 이 년 생으로 가을쯤 되면 여름이 지나면 어, 새싹이 돋아나서 어, 겨울 월동을 하고 봄부터 이렇게 자라기 시작하는 것으로 그 전초를 채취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은 더 수월한 듯 합니다. 음, 달맞이꽃. 어, 달맞이꽃이 많이 피어 있는 것을 보면 너무 어, 보기도 좋지요. 요즘은 주변에서 농사 지면서 제초제 같은 것을 많이 뿌리니까 이 달맞이꽃도 보기가 쉽지 않은 것의 하나이기도 하죠. 음, 달맞이, 달맞이, 달맞이입니다. 오늘은 달맞이, 달맞이꽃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.